레위기 6장 8절로 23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벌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 지며 불은 끊임이 없이 제단 위에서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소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앞 여호와 앞에 드리되 그 소제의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소제물 위에 유향을 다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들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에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 이는 나의 화제물 중에서 내가 그들에게서 주어 그들의 소득이 되게 하는 것이라. 속죄제와 속건제같이 지극히 거룩한즉 아론의 자손의 남자는 모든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이 기름 부음을 받는 날에 여호와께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라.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항상 드리는 소제물로 삼아 그 절반은 아침에 절반은 저녁에 드리되 그것을 기름으로 반죽하여 철판에 굽고 기름에 적셔 썰어서 소제로 여호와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 이 소제는 아론의 자손 중 기름 부음을 받고 그를 이어 제사장 된 자가 드릴 것이요 영원한 규례로 여호와께 온전히 불사를 것이니 제사장의 모든 소제물은 온전히 불사르고 먹지 말지니라. 아멘. 거룩한 불로 타오르게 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이제 2주만 있으면 많은 사람들의 기대와 우려 속에 도쿄올림픽이 개최가 됩니다. 올림픽이 개최될 때 하게 되는 여러 가지 행사들 중에 큰 감동을 전해주는 행사가 하나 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화봉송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성화봉송은 올림픽이 시작되기 그 전부터 이미 먼저 각 분야에서 상징적이고 또 영향력 있는 사람들을 성화봉송 주자로 선정을 합니다. 그리고 서로 성화를 전달해주는 릴레이 형식으로 진행되면서 마지막 주자는 올림픽 스타디움에 있는 성화대에 불을 붙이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점화된 불은 올림픽이 진행되는 기간 내내 활활 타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불이 꺼짐으로써 올림픽의 모든 행사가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성화의 원래 의미는 히틀러의 권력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는 평화의 상징으로 의미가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세계 인류의 마음을 환하게 밝혀주는 그런 의미로 올림픽 기간 동안에 타오르게 되는 것이죠. 올림픽 성화가 이 평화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성경에 기록된 불도 역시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의미란 바로 거룩의 상징이 성경에 나오는 불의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5대 제사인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에 대한 규례가 모두 마쳐지고 나서 처음에 언급되지 않은 이 제사들의 추가적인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번제와 소제 이 두 가지 제사만 언급되고 있는데요. 이 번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제물을 모두 불에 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가장 온전한 헌신, 하나님을 향한 이 헌신의 마음을 담은 제사가 번제였습니다. 그리고 소제는 어떻습니까? 소제는 곡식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이었죠. 곡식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림으로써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소제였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살펴봤던 레위기 1장과 2장에 기록되어 있던 번제와 소제에 대한 내용과 오늘 레위기 6장에 기록된 번제와 소제에 대한 내용에서 나타나고 있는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한마디로 불과 거룩입니다. 그 중에서 먼저 불에 대한 내용을 잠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저희들이 먼저 알아야 될 것은 단순히 번제를 드릴 때 불이 필요하다, 불이 중요하다, 그런 정도로 불에 대한 인식이 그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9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아멘. 그리고 12절 상반절입니다. 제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그리고 13절입니다. 불은 끊임이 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방금 읽은 이 말씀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셨습니까?
어떤 것들이 공통점이 있죠? 어떤 부분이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까? 바로 번제를 드릴 때 중요한 것은 그 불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꺼지지 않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번제에 사용되는 불이 꺼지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일까요? 불이기 때문에 꺼지는 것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불이 결코 꺼지지 않게 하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불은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주신 것을 저희들이 임의로 없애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멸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번제에 사용되는 불을 하나님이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수많은 은혜를 기억한다면 그 은혜가 절대로 잊혀지지 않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가슴 깊은 곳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의 그 불이 절대로 꺼지지 않고 항상 살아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이 꺼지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절대 중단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번제가 드리기 위해서는 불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불이 없으면은 불이 꺼지면 어떻게 됩니까? 번제물을 태울 수가 없습니다. 번제물을 태울 수 없으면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로 인해 예배는 중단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무엇보다도 예배가 중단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이 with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들이 절대로 중단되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 물론 예배의 방법과 그 방식에는 달라질 수 있지만 예배가 중단되는 것은 하나님이 결코 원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번제를 드릴 때 불이 절대 꺼지지 않게 하라고 거듭 강조하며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 소제에 대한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볼 텐데요. 레위기 2장에서 기록된 소제에 대한 내용과 오늘 본문의 레위기 6장에서 기록된 이 소제에 대한 내용에서 차이점이 어떤 부분인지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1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들에서 먹을지니라. 아멘.
소제는 곡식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때 반드시 넣어야 될 것과 절대 넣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는 것을 지난번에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배웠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넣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름과 소금입니다. 반면에 절대 넣지 말아야 될 것들이 무엇입니까? 누룩과 꿀이었습니다. 이렇게 드려진 소제는 제사장과 그의 자손들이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히 허용해 주셨는데요. 레위기 2장에서는 소제를 드리고 소제물의 그 남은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라고 간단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제물을 먹되 어떻게 먹으라고요? 누룩을 넣지 말고 먹으라고 기록합니다. 왜입니까? 누룩을 넣게 되면 음식은 더 맛있어질지 모르지만 음식 고유의 맛은 변하기 때문에 거룩한 음식으로 여겨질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음식을 어디에서 먹으라고 기록합니까? 회막들에서 먹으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기록된 회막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후에 제사장의 뜰로 그 이름이 바뀌게 되는데요. 참고로 성전 안에는 4개의 뜰이 존재했습니다. 첫 번째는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제사장의 뜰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 남자들만 들어갈 수 있었던 이스라엘의 뜰이 있었고요. 그리고 남자와 여자가 들어갈 수 있는 여인의 뜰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애인과 할례받지 못한 그런 이방인들이 들어갈 수 있는 이방인의 뜰이 있었습니다. 이 네 가지 뜰 가운데 그 중에서 가장 거룩한 곳으로 구별된 곳이 어디였다고요? 바로 회막뜰, 제사장의 뜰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그냥 회막뜰이라 기록하지 않고 거룩한 곳 회막뜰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에 기록된 소제에 대한 추가적인 기록을 통해서 이 거룩이라고 하는 메시지를 저희는 발견하게 됩니다. 누룩을 넣지 않아야 그 음식이 거룩해지는 것이고, 이 음식을 먹을 때도 역시 거룩한 곳 회막뜰에서 먹으라고 하셨던 그 하나님의 명령을 통해 거룩의 메시지를 저희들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희들은 오늘 번제와 소제를 통해서 불과 거룩이라고 하는 이 중요한 영적 메시지를 함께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더 나아가 거룩한 불이 영원히 타오르게 해야 한다고 하는 교훈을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거룩한 불이 타오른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거룩한 불이 타오른다, 영원히 거룩한 불이 타오른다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서 그 예배 자리에서 항상 뜨거운 열정과 하나님의 열심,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자 하는 그 귀한 마음이 항상 타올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성령의 불이 타올라야 하고 기도의 불이 타올라야 합니다. 복음의 불이 우리 속에서 항상 타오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왜 불이 타올라야 합니까? 불이 타올라야 그 불이 번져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불이 타올라야 그 불이 세상을 밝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타올라야 죄를 모두 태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의 심령 속에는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불이 타오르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불이 있는 사람은 오늘도 세상 속에서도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고 이 세상 가운데에서 믿음의 영향력을 끼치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최근 저희들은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이런 생각지 못한 상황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 불들이 하나둘씩 꺼져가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예전에는 기도의 불이 타올랐고 그렇게 예배의 불이 타올랐고 복음의 불이 활활 타올랐지만 이제는 이 모든 불들이 다 꺼져버리지 않았는지 한번 여러분 자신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열정이 식어가고 있습니다. 기도의 불이 식어가고 있습니다. 예배의 불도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복음에 대한 불마저도 꺼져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꺼져가고 있던 이 거룩한 불들이 다시 한번 타오를 수 있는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 안에 거룩한 불이 절대 꺼지지 않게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거룩한 불이 내 심령 가운데 뜨겁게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는 가정과 그리고 일터와 모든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 안에서 타오르고 있는 이 거룩한 불이 많은 사람들에게로 또 옮겨 붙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올림픽이 치러지는 동안 성화대에서 타오르고 있는 그 불을 보며 많은 사람들을 마음 가운데 평화가 다시 되새겨지고 평화의 메시지가 전해지는 것처럼 여러분 안에 타오르고 있는 이 거룩한 불을 다른 이들이 보면서 거룩을 사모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열정에 대한 그 소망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우리 송탄오륜의 모든 가족들이 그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룩한 불이 항상 타올라서 주님 앞에 그 귀한 열정과 열심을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통해서 내 심령 가운데 과연 거룩한 불이 타오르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불을 허락해 주셨는데도 그 불이 환경과 상황들, 내가 살아가고 있는 형편으로 인해서 모두 꺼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결코 내 심령 가운데 거룩한 불이 꺼지는 일들이 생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불꽃이 항상 피어오르게 하시고 타오르게 하여 주시어서 모든 죄악을 태워버리게 하시고 모든 세상의 유혹들을 태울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열정을 가지고 주님을 예배하기를 원하오니 오늘 하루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모습 속에서 정말 거룩한 불꽃이 타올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하루하루의 삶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